285 총소리 난데 방금.
두 명이에요, 선생님.
두 명?
바로 오른쪽 나무, 큰 나무. 선생님, 나이스 샷! 송도를 피하는 방법 불러주세요.
뭐야, 여기 문이 열렸는데?
응? 떨어지가 안 보이네.
저
아니, 핵이다. 스핵. 저거 스핵임. 암튼 핵임.
유틸리티 벨트밖에 안 입은 흑인이 갑자기 집에서 나왔어요. 옷도 없었어.
이것을 보고 원주민이라고 하죠.
내가 송도 다시 가나봐라.
아니, 왜요? 원래 살고 있던 사람인데, 주민인데 지금 주민의 집을 뺏은 거예요, 선생님.
아, 몰라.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 안 가.
<laughs> 선생님, calm down.
안 가.
Take it easy.
안 갈 거야.
Calm down.
버기 지나가면서 내린 척 하면서 버기로 어그로 끌면서 기절시키면서 왼쪽으로 기절시키면서
자, 선생님 수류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던.
수류탄 정확하게 들어갔죠? 날아가주면서
자, 가장 모퉁이 집에 들어가 있습니다, 선생님.
뒤져버렸죠?
나이스.
이곳은 우리 구역이다.
그래, 당장 꺼져.
아이, 누가 여기다 향 피워놓은 거야?
선생님, 구급 상자가 굉장히 많이 있네요.
어, 저기 있어. 이 집안에 저기 있어. 이거 발소리 난다.
저 아니었나요?
저기 있어. 저기 있어요.
나이스!
너 혼자 남았구나.
나 혼자 파밍하고, 나 혼자
밥을 먹고
할 말이 떠오르지 않았어요, 선생님. 사실 솔직히.
그냥 혼자 살고 송도에서 혼자 살고 평생 혼자 살고.
이거 노답이야.
<laughs>
뭐라고요, 선생님? 사실 너무 심한 말씀하시네요, 선생님.
아닙니다. 아, 네, 죄송해요.
여기 구급상자 2개 남는데 그냥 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 진짜 많이 싸웠다. 먹을 게 너무 넘치는데? 이거 파밍하고 올 필요도 없었겠다.
Safety house, safety house.
짝건 총알이요? 계속 불편하게 할 거야. 계속 가지고 다녀야지. 막 더 편하게 하나 갖고 다녀야겠다.
도랑카. 아, 선생님.
네.
눈이 슬슬 안 보여요. 집중력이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 아니면 눈곱이일까요?
눈곱이에요.
왼눈이 살짝 흐리네요.
아, 구독 감사합니다.
저는 안경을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왼눈이 흐리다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예요. 왼쪽 눈이 주 아니니까요.
어? 이거 왜 줌이 왜 이렇게 되지? 왼쪽에서 이렇게 오지? 슥 하고.
슥싹. 선생님, 여기 너무 가운데라서 살짝 루즈하네요.
줌이 이상하게 되네, 되게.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오네요. 너무 늦게 왔나봐요.
뭐지? 왜 이렇게 줌이 되지?
그렇게 되고 싶으니까요.
버그인가? 이거 원래 아니랬는데.
저것은 풀들이 사람처럼 보여요, 선생님. 잠깐 이상해요.
이거 어떻게 쏘라고? 바로 이렇게 하면은
이거 선생님! 100%입니다. 저 모기 물렸네요. 아까 간지럽던 거 진짜 모기였어요, 선생님. 이것은 지금 뿌려야 돼요. 지금 두 방 맞았거든요, 지금.
E 눌러도 똑같은데? Q E. 아, 이거 관전 버그였네. 아, 버그였네 이거. 1인칭 버그였네. 와, 큰일 날 뻔했어.
가스! 가스, 가스, 가스! 네, 가스!
진정해요.
가스!
실프님은 일단은 실프님은 예, 자격이 되고요.
이게 바로 동기어진 방법이죠.
예.
동기어진 스프레이.
윤 선생님, 윤루트님, 딩셉션님은 다 자격이 되고, 맨날 방송하는 거 제가 봤기 때문에 뭐 딱히
너 죽고 나 자자.
스트리머팀 충정리 충신 나올 때가 됐는데.
체크 안 해도 되고, 그 여기다 올려주세요. 여기다가 지금 맥 선생님이 지금 자격이 안 돼서 스트리머 이게 3명으로 될 수 있는데
예. 이 추운 날씨에 모기가 있다는 것이
카카오에서 <laughs> 하신다니까.
저희 홈이 얼마나 더운지
<coughs>
네, 하신다니까 된다고 하네요.
증명하는 <laughs> 것이겠죠?
너무 조용하네요, 선생님.
아, 심심하네요.
전판에 너무 너무너무 돌아다녀 죽어서 이번 판 가만히 있었더니 너무너무 조용하네요.
그러게요.
안전지옥이 하필이면 또 선생님 여기서 검문소 한번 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요?
저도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설마 여기서 아래쪽에서 이쪽으로 도로 타고 넘어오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나? 왠지 로족이 돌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 있겠습니다.
보이질 않아. 여기 가면은 왠지 적 없을 것 같지 않아요?
예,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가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차피 저쪽도 안전지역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포인트도. 올 것이 왔습니다, 선생님.
어디?
AWM이에요. 냄새 왔습니다, 선생님. AWM 맞습니다, 저거.
아니, 에미사를 들고 있는데 또 AWM을.
업그레이드 해줘야죠. 02업 했으니까 03업 가져야죠, 선생님. 선생님, enemy가 이쪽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노란색 포인트를 먹으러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럼 제가 먼저 가서 언덕 위를 사수하면서 airdrop을 못 먹도록 견제하고 있겠습니다.
아하, 참.
네, 갑시다, 선생님. 저 앞으로 가야 돼요. airdrop은 그곳에 있겠지. 여태까지 그래보았고 앞으로도 계속
아하, 참. 마음이 급해.
간다. 하나, 둘, 셋, 토킹! 선생님, AWM이 나왔어요, 선생님. 바로 드릴게요, 선생님. 빨리 주세요. 총알은 여기 안에 있네요, 선생님. 삼뚝도 제가 먹겠습니다, 선생님.
아니, 이거 뭐야?
총알은 이 안에 있습니다, 선생님. M24 제가 쓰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제가 쓰면 선생님, enemy, enemy.
그럼 총알을 내가 여기다가, 아! 위에서 쏜 것 같은데? 아, 위다, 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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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여기 갑니다. 바로 왼쪽 각, 왼쪽 각.
그 왼쪽?
여기 두 번.
총알, 총알 30발. 아, 뒤에 또 있어.
뒤에서 왔고요, 선생님.
아.
네, 선생님. 빠르게 잡으면 되니까요.
아하.
선생님, 우회 전략 가고 있습니다.
해요, 계속.
조금만 잡아주신다면.
계속 해야 돼요, 그렇게. 아, 이게 왜 하나도 안 들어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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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찔끔찔끔 움직이는 거에 무빙이 계속 계속 들어가요.
자, 8배율 있습니다, 선생님. 8배율 여기 있어요.
8배율 있어요.
오케이. 대탄, 보정기, 뭐 없는 게 없는데. 삼뚝도 선생님, 친구 AWM인데요?
총알 수급하게.
선생님 이거 쓰시면 되겠네요. 네, 총알 수급 쓰시면 되겠네요. 제가 살짝 욕심을 낼 뻔했네요. 스승님의 무기를 가로챌 뻔했네요.
아, 25개 좋아요. 아, 쓰세요.
굉장히 버릇이 없을 뻔했어요.
그러면 이거 쓰죠. 그냥 에따. 이거 나누죠. 15발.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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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나눠야. 나눠.
아, no no no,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난 M24 쓸 거예요.
나눠.
난 M24 쓸 거예요. 선생님, 안 나눌 거예요. 7탄이나 좀 주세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떨궜어, 떨궜어.
자, 풀도핑하고 선생님, 이거 마침 스나지형입니다. 수류탄만 잘 쓴다면은 아주 유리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선생님! 바로 앞에!
뭐야, 왜? <laughs>
이 친구 뭐지? 선생님 무서워서. 이거 뭐지?
석궁을 들고 다녀요.
석궁매, 석궁매. 석궁매, 석궁매. 석궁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선생님. 이 타이밍에 석궁맨이라네요, 선생님.
뭘 가지고 다니는 거야, 이 친구?
나는 자연인이다. 나는 자연인이다.
아까 그 흑인 친구 아닐까요? 제가 처음에 잡은.
깜짝 놀랐네, 선생님. 기갑했어요, 선생님. 선생님, 저 위, 고지에서 내려오는 고지 전략하겠습니다.
또 이거
피우! 풀이었네. 요즘 너무 풀이 사람처럼 보여요, 선생님. 음료수 9개. 쓰레기 무단 투척해주시고. 자, 먼 것만 잘 보다 보니까 가까운 걸 못 보게 되는. 요즘 풀들도 너무 반짝거려가지고 헷갈립니다, 선생님.
예, 식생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바로 앞쪽에서 총소리가 났었거든요, 선생님. 이 집 쪽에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아, 굉장히 다루기 힘드네요. 다시아가 건너서 이쪽 노란색 핑 찍은 쪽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풀이네.
총소리? 아, 이거 노잼인데, 이거. 도시 다 나와야 되는데, 이거. 시가전 되면은 노잼이죠? 선생님, 바로 앞에 차 소리. 하나, 엄폐물 없이 언덕 아래 내려갔습니다, 선생님. 다 잡았고요.
나는 올 필요가 없어. 차 타고 드라이브나 해야겠어.
선생님이 뒤에서 백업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아주 쉽게 이지 이지하게 나왔을 때 잡아주시고요.
아, 집으로 들어가야 되네.
어머나 세상에, 이거를 못 맞추다니. 어머나 세상.
뭐 하는 거지?
어머나 오른쪽 각점. 어머나 세상에, 오른쪽
자네 지금 뭘 쏘는 거지? 아하. 머리가 뭘로 되어 있나? 나이스.
바이. 둘 다 죽었나요?
둘 다 죽었어요. 시체예요.
그러나? 그렇군요. 선생님, 하필이면 시가전 될 것 같은 굉장히.
이게 후라이팬에?
선생님, 소음기! 네, 소음기!
쓰세요. 에미사에 써야 돼. 그거는 에미사 거야. 소음기는 무조건 에미사 거예요.
DSLR? DSLR? 감자, 감자, 왕 감자. 4배율이 좋아요.
가야 돼요.
아, 선생님, 이거 불길한 예감이 정말, 아, 정말, 정말, 아, 정말, 정말 드네요.
또 내 차를 뺏어가네.
선생님, 이 차가 더 안 좋은 차예요?
아하.
Maybe.
아니, 저도 똑같다네.
선생님, 제 바로 앞에! 오, 이 친구.
그게 뭐야? <laughs> 그게 뭐야? 왜 위로 올라오죠?
이 친구 이상한 샘플을
왜 위로 올라오죠?
했었는데.
또 있어!
안쪽에 연막.
이것은 왕감자의 힘으로 285 총소리 난대 방금.
옆각이에요, 저. 두 명이에요, 선생님.
두 명?
바로 오른쪽 나무, 큰 나무. 선생님, 나이스 샷.
둘 다 삼뚝이었어. 에따비 아니었으면은 <laughs>
<laughs> 선생님, 나이스 샷.
큰일 날 뻔했어요. 둘 다 삼뚝이었어요.
선생님, 2명 남았네요. 굉장히, 굉장히 한 게 없네요. 정말, 정말 한 게 없어요. 근데 이거 시가전 돼서 지면은, 이거 정말 눈물 나오는 상황이에요, 선생님.
근접 에따블 써야죠. 두 명 남았어요. 근데 뭐 했다고 벌써 두 명이 남아?
아, 이거 지형 너무 답이 없는데, 선생님. 오픈 필드에
오케이 오케이.
파란 집 2층 한 대, 왼쪽 창문 한 대.
오른쪽 거 기절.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왼쪽에 지나갈 때 잡아봅시다, 선생님. 살리려고 지나갈 때.
오케이, 지나가려고 딱 할 때,
아하, 실패.
아, 딴 거 보다가,
근데 일단 위치는 알았기 때문에 전진 포지션으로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아, 옆에 쐈어.
선생님, 이쪽 나무 잡아주시거나 아니면은 건너편으로 넘어가 주실래요? 그래야 양각 잡지 않을까요?
몸 한 대, 일단 몸 한 대 여기서 보여가지고 찔끔찔끔 앞까지 붙을게요.
선생님, 여기 노란색.
방금 슥 하고 지나갔죠? 봤죠?
아니, 저 그러면은 오른쪽 각 돕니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연막탄 던지는 것 같은데.
3층?
Nope.
못 봤네.
아직도 거기 같은데.
1층 문 열고 나왔습니다, 지금. 저 녀석들 자리 잡혔는데 선생님 이쪽으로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자리가 극적으로 안 좋아지는데 선생님.
아니에요. 앞에 이 창고 거기 붙었고, 하나는 3층 거기 아직도 있고. 건방져.
어디 잡았죠?
옥상 잡았어요. 여기 2창 앞이 끝이에요.
걔 창고 잠깐 수류탄 던질게요. 하나 둘 셋. 그쪽 오른쪽 가지 마시고, 오른쪽 가지 마시고. 나이스! 와. 후, 그 창고 제가 때려놨거든요, 선생님.
아, 안 때렸으면 못 잡았네.
아, 나이스 주제. 아,